기본 프로세스가 학생부를 분석하고 그 다음에 지원 전략 제안하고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나서 면접을 대비하죠. 면접이 필요 없는 학생들도 많이 있으니까 사실 원래는 학생부 분석하고 지원 전략 제안하는 것까지가 중요하게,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아마 지원 전략까지는 아마 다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아마 그래도 일주일 이상 남은 시점일 텐데 그래도 혹시라도 지금 시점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학생부 분석해서 지원 전략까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뭐 학생부만 판단을 하길 원하는 경우도 있고 지원 전략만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이 경우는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원 전략만 따로 제안받기 원하는 그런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제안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